캐오는 거야?
이거 마블 원석 캐하고 있어요.
이것도 캐 그러면.
네, 제가 다 캘게요. 한 명한테 몰아주는 게 템창이 나으니까.
<clears throat> 그럼 캐줘! 놀지 말고.
아,
됐어, 여기도 해놨어.
네.
여기도 있어, 여기도.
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 마블 어디다 쓰는데?
그거 딱히 뭐 쓸 데가 뭐 갑옷?
아니야, 외보야, 네가 짚지 말고 쟤 줘.
파피루스 있다.
갑옷 이런 거?
파피루스도 좀 캐놓고. 아, 그냥 오늘 밤 여기서 지새자. 아, 장판도 깔려있는데. 불이나 지펴라.
무서워. 막 튀어나오는 거 아니야?
펭귄은 성공 안 하면 안 때려요. 먼저 때려야지 되는 거라서. 야, 가운데 불 지펴.
불 피우겠습니다.
어.
펭귄 자는 거 되게 귀여워.
아우, 배고파. 이제 불 피니까 가까이 오는 거 보소?
<laughs>
<laughs> 너 왜 펭귄 막 밀어?
가운데로 오게 하려고요.
아, 몬스터 고기도 구워놔야겠다. 먹지 말자.
이번 겨울은
몬스터를 나한테 주십니까?
<laughs> 구우려고 하는데 재료가 없잖아.
이거 부메랑도 있네, 이거? 고기를 먹긴 먹어야겠는데, 이제. 니네 음식 좀 충분히 갖고 왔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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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내 몬스터 고기.
깃털을 왜 태워?
어, 잠시 냅둔 건데 불 화력 높이다가 타졌네요.
개가 되었다.
네. 신상 패딩.
나도 패딩.
부럽다.
깔맞춤.
깔맞춤. <laughs>
깔맞춤.
근데 쉐리님은 금곡갱이신가?
어제 누구한테 뺏었어.
어.
<coughs> 밤이야.
<laughs>
야!
예?
거기 위층에 집들
아,
네.
뭐하냐?
야영하고 있어요.
어? 얘네는 왜 뒤집어져서 자냐?
아, 이제 춥다, 이제.
배를 뒤집은 게 항복의 표시라서요.
귀여워.
지금 때리시면 공격 안 해요.
귀여워.
아, 때리지 마.
<laughs>
<laughs>
지금 때리시면 공격 안 하는데.
때리지 마, 그냥.
원래 지금 누부 언니 옆에 소프 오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밥을 먹고.
맞아.
음식 하나만, 고기 있는 사람 고기 좀 하나만 줘봐.
아유, 여기요.
고기요.
아이, 몬스터 고기 말고.
<laughs> 나 부자다.
언니 몬스터 고기 여기도 있어.
몬스터 고기 좋아.
11개나 갖고 있네. <laughs> 아까 거미를 얼마나 처절하게 죽였는지 나오는 거야.
근데 다 썩어가. 다 썩어가.
아,
불 앞에서 왔다 갔다 잠시만요. 그럼 몬스터 고기 드립니다, 여러분.
알았어.
받고 싶은 분 줄 서세요.
자, 출동.
내가 또 누구 줬는데?
가자.
네?
<laughs> 앞에 있지 말라고.
얼른 가자. Tentacle 캐야지. 여기 왼쪽에 코끼리 똥이 있었거든? 여기 있어.
헐, 근데 아, 여기 있다. 왜 아래.
아래쪽, 대각 아래. 아, 내려가면서 같이 거미도 처리하면 되겠다. 여기 있어요.
내가 불 질러줄게. 네가 아이템 잘 먹어 있다가.
위로, 아래로, 아래로.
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위치가 안 보여. 어딘지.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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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추워! 패딩. 누가 내 가방, 아니, 내 가방 어떡하지? 방한모자. 아니, 니가 가방 들고 다녀. <laughs> 장난.
<laughs>
가방을 들고 있는데 가방을 들면 가방이, 가방이, 가방이지.
아, 추워. 다들 따뜻해 보이십니다. 저만 <laughs> 패딩이 없네요, 그러니까.
크흠.
오호라.
여기 있어요,
저기 있다. 거기 있다, 거기 있다,
나만 패딩이
체리.
거기 있다.
없다.
야, 뭐 가까이 오지 마! 가까이 오지 마!
와, 돼지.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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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아씨. 날 인식하였다. 나를 인식하였다.
아래로. 이 근처에 있어, 근처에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찾았어, 찾았어.
아이, 땅. 어디가?
아, 위로 올라가지 마!
어서 와.
오빠 돌을 어떻게
아니, 저 지금 돼지 피하는 거예요.
응?
만드는, 그거
우왕.
돌 캐야 돼?
따뜻한 돌 만드는 거.
어, 만들까?
아이,
응.
위에서 몰아와야 돼. 일로 와, 일로 와. 아래로 내려가.
한 대만 쳐, 한 대만 쳐.
아래로 내려가. 내려가.
아, 돌 캐야 되네, 그러고 보니까.
아,
돌이
어우, 짜증나.
돼지.
이 근처에 없잖아.
음, 어, 있긴 있는데 좀 적지.
빨리 패, 빨리 패! 왜 나만 패, 또?
돼지가 쫓아와.
하나 만들어줄게.
잡았어, 잡았어.
응.
잡았어.
여기요, 여기, 여기 한 마리요.
야, 패딩 나왔냐, 안 나왔냐? 안 나왔냐?
아, 나 얼었어.
지금 코 있으신 분.
코 안 나왔어?
와,
나 돌아가야 될 것 같은데?
너 돌아가, 그러면.
네, 돌아가겠습니다.
아, 근데 거미 불 질러야지. 바로 요 아랜데?
아, 씨.
바로 요 아래야.
지금 정신력 없으신 분.
네, 그럼
응?
밀로우 라이터 좀 줘봐.
정신력.
정신이야?
응.
왜 지금 부족해?
정신력은 왜?
아, 라이터 줘봐, 라이터.
라이터 언니한테 드렸는데?
아, 미안, 나한테 있네. <laughs> 여기 있지롱. <laughs> 여기 있네. 갈래? 갔다 오자. 윌로우.
가자.
돌을 캐야겠다.
이 아래로 쭉 내려가면 돼. 길 따라서.
응, 돌 캐야 돼.
아, 돼지, 제발.
좋아, 잔뜩 캐오겠어.
돼지가 언니 쫓아가.
그러니까.
또 필요한 게 뭐가 있지?
내가 무슨 뭐 지금 쓰레기 처리반도 아니고.
아, 아래 또 있습니다.
아,
보디가드, my 보디가드 어디 갔나? 아,
흐흐.
잔반 처리반이 잔반 처리반.
<laughs> 신난다.
춥다, 춥다.
여기쯤이었나?
내 피가 애매하다고? 아니야, 괜찮아요. 저 정도면 많은 거야. 어디가? 어?
지금 불 피우러 가는 거 아니에요?
하운드!
어, 하운드다.
하운드 온다.
아, 참.
개망.
하운드 조심해.
돌 가지고 가야 돼.
아, 나 또 추워졌어.
여기 거미집, 오 깜짝이야. 거미집 주변에서 약 맞고 빨리 캐고 여기.
그래, 나 불 피우면 따뜻해지겠어.
거미집 주변에서 불을 일단 지피자고. 그리고 하루를 낳고 가자. 하루를 나고 가자고. 그리고 야, 집에 있는 애들.
하운드 왔다, 하운드 왔다, 하운드 왔다.
집에 있는 애들
하운드 hi.
네?
예, 예,
heat stone 6개 만들어놔.
네.
예, 만들어 놓을게요.
내가 대답이 좀 성의가 없다.
아,
너 뭐야?
<laughs> 아, 지금 피하고 있느라, 하운드.
어? 어. 하운드? 아, 하운드 왔네.
아, 참.
아, 씨, 미쳐버리겠다.
나한테 몰아와, 나한테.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여기 삥삥 돌면 돼, 삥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몸 좀 녹여야겠는데?
같은 방향으로 돌자, 같은 방향으로.
나 죽어, 나 죽어.
쉐리님 이거 드셔야 되는데.
<coughs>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쉐리님 이거 드셔야 돼요. 어디 계시지?
아비게일 죽지 마.
아, 그냥 도망가고 있어.
어, 뭐야, 뭐야, 이거 왜 주워?
오.
쉐리님 이거 드세요.
아니, 도망가고 있다니까, 지금.
어디 계시지?
너무 많은데?
<coughs>
자, 비팔로 도와줘.
여기 이거 버팔로랑 싸우게 하면 안 되나?
야,
근데 비팔로가 다 새끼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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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야, 불 좀 지펴봐, 불 좀.
아이, 아파.
<coughs> 불 지펴야 돼, 불.
아, 와, 나 또 죽겠다. 나 3마리. 아, 씨, 돌아버리겠네.
안 돼.
내가 피가 너무 없었어. 아씨.
여기 돼지도 있다.
자,
돼지 싸워준다. 오, 돼지 짱짱.
<coughs>
이빨, 이빨.
야, 먹을 것 좀 줘봐, 빨리.
잠깐만.
네?
혜니 어디 계세요?
먹을 것 좀 줘봐, 체력 좀 채우게.
네, 저 드리려고.
그래, 거미집으로 와라.
힐링 팩터나 아무거나, 빨리.
네.
어디 계시지?
먹을 거 여기 드릴게요, 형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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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렇지, 그렇지.
어디 계시지?
아야.
아, 하운드 가서 다행이다.
길 아래쪽에 있어, 길 아래쪽에.
네.
됐다, 됐다, 됐다.
어디야?
오, 여왕거미다! 여왕거미 나왔다!
아니, 지금 여왕거미가 문제가 아니다, 지금, 씨.
아, 저 지금 하운드 처리하느라.
와, 비파이버 짱짱.
소리가 넘겨?
지금 여기 오지 마세요. 지금 활동 범위 넓습니다. 저는 기다리다가 피우겠습니다.
새끼들 다 죽었어. 어떻게?
됐다.
새끼들 불쌍해.
우와, 우와.
와, 개소름.
그 돌이 어디에 있지?
어떤 돌?
그거 그 구운 돌 만드는 그게 어디에 있어?
됐어, 됐어. 아, 처리했다.
부은 돌?
응, 저거.
제가 거미 데리고 합류하겠습니다.
이거 도구창 맨
<laughs> 아니야,
아니,
밑이야.
데려가면 손해야.
여기
합류하지 마.
<laughs> 데리고 합류하면 손해야.
서바이벌 들어가서 맨 아래에 있어.
응. 아,
야, 밤이야, 밤이야.
캐리님 음식 없어도 돼요?
죽지 마.
밤이야, 밤이야.
응, 연아 이거 좀 너가 가져라.
아,
하운드 이빨 다 챙겼어?
저 위에도 많던데.
<clears throat> 나 먹을 것 좀.
여기요.
돌 10개에 곡괭이 하나가 필요하네.
이거 피 많이 안, 체력 많이 차나?
한 30차요.
됐다. 이 정도면 충분해.
오빠 몇 개 만들었어?
아직 나 이제 돌 캐야 되니까.
얘는 못 주나? 얘는 못 주네.
아, 그래? 만들고 있을게.
소프야.
네?
애들이 네가 코끼리 코 먹었다는데?
그거 줬는데요, 연희한테?
아, 줬어?
<laughs>
네.
아, 난 또 네가 또 횡령하는 줄 알고.
아, 아닙니다.
<laughs>
줬으면 줬다고 아까 내가 물어볼 때 말을 해야지.
개 많다, 개 많아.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개 많다. 거미 부자다.
중간에 전화가 와서.
근데 어딨어? 왜 봐?
저 거미집한테 있는데 지금 오시면 안 됩니다. 큰일 납니다.
왜?
지금 30마리에다가 여왕거미 한 5마리 있거든요.
여왕거미 5마리 지금 눈 와.
<laughs>
저걸 봐야 되는데.
오시면 큰일 납니다.
하나, 둘, 셋, 넷,
비켜봐, 불 좀 피우게. 됐다.
다섯, 여섯?
큰일 났네.
그거 돌 하나 나 들고 가야 돼.
응, 응.
<laughs> 어차피 다 불태울 거긴 한데.
야, 가만히 있어봐. 내가 니들 여기 있어.
됐다.
아, 니들은 그냥 복귀해.
네.
복귀해.
복귀하라고요?
복귀해. 복귀해.
꽃 많을 것 같은데.
어?
여기 야생꽃 많을 것 같은데.
아이씨, 복귀해 지금 빨리.
아, 악마꽃.
하트스톤도 필요하니까
오빠 복귀하면서 뛰어가요.
오케이.
복귀해.
아, 어떡하지 이거?
나 저거 쟤 한번 보고 오게.
수고하십시오, 형님.
얼마나 많이 꼬셔놨나.
1, 2, 3, 4,
저요 지금 전투거미 둘, 넷, 여섯, 일곱, 일곱 마리랑
5.
자, 이 처 자고 있는데?
거미 여왕이랑도 한 마리 친해졌거든요. 공격하러 갑니다. <laughs> 또 한 마리 나왔어. 이거 얘만 데리고 가면 되는데.
아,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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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아, 아, 예, 예. 예.
이거 악마꽃 있잖아.
악마꽃을 여기서 봐서.
오지마, 빨리 그냥 돌아가자, 돌아가자. 쟤 버리고 가자. 빨리 와, 갈 거야.
저도 집 갈 겁니다. 예, 이거 데리고 키울 겁니다, 다.
그래, 키워, 키워, 키워.
빨리 오련?
빨리 와. 소프 빨리 와.
빨리 오련.
예.
얘는 못 데려가나? 못 데려가네. 가자. 얘들아 가자. 룰루룰루루 춥다. 뭐야 뭐야. 누가 불 피웠어?
형님, 제가 못 오게 불로 지폈습니다.
야, 연이야 그냥 가자. 쟤도 버려. 아, 저 새끼도 버려 그냥.
야, 우리 애들 다 불타잖아.
제가 못 오게 불의 장벽으로 막았습니다, 형님.
야, 우리 애들 불타잖아.
화공으로 다 막았습니다. 저희 책략입니다, 지금.
빨리 와, 빨리 와.
야, 애들 지금 다 쫄았어. 어떡할 거야.
아, 뭐야, 하운드 또 있잖아.
우와.
잘 가십시오, 거미.
끝까지
빨리 와, 얘들아. 이리 온.
어?
이리 온, 이리 온.
뭔 소리지? 거인 소리 아닙니까, 이거?
야, 이거 뭐야, 이거 뭔 소리야? 설마 거인 아니야?
거인 소리 아닙니까?
설마.
아, 서버렉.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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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설마? 안 돼.
지금 거인 오면 우리 큰일 나는데.
제 캐릭터 이상한데, 지금.
아, 지금 서버렉이 장난 아닙니다.
서버 렉도 있는데?
지금 저 앞으로 못 가고 있습니다. <laughs>
나 지금 풀렸어.
오빠 혹시 음식 있어요?
빨리빨리 가자, 빨리빨리 가자.
어, 풀렸다.
있어.
빨리 와. 복귀해야 돼, 빨리. 집으로 가자. 우리 너무 오래 남아 있었어.
어, 춥다.
집으로 가야 돼.
거미들 빨리 이리 오련.
아까 불 질러서 그런 거야?
그런가?
아, 그
아, 트리가드.
막 렉이 너무 심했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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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온다, 온다, 어떡해.
잠깐만, 불 펴, 불 펴, 불 펴, 불 펴.
제가 필까요?
아, 내가 필게.
어, 어떡해.
연희야, 빨리 와. 위에
네.
난 지금 수염이 있어서 방한 효과가 있지만 얼어붙는다.
있어, 위에 불 펴놨어. 버팔로 모자 없니?
아, 저기 뿔 있던데. 제가 패딩 입고.
밑에 하나 있었는데, 뿔.
아, 콜라보자. 놔두고 왔다.
물 위에도 있어. 내가 상자 넣어놨어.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아, 언니 저 가져갔어요?
아니, 아니, 가지고 와야 돼.
소프야. 소프야.
제가 패딩 입고 가져.
예, 예, 예.
연희 가방을 왜 뒤져, 여자 가방을.
아, 아니에요.
저 혼자 있겠습니다.
어?
아, 제가.
여기서 고독하게.
너 여자 가방 안에 훔쳐보는 게 얼마나 나쁜지 남자로서 그런 할 짓이 아니지, 새끼야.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야, <clears throat>
와,
얘들아,
아, 내가
실망이다.
따뜻하지?
마우스 클릭이 잘못했네.
아,
오빠 어제부터 홍명이 참.
버릇이, 이게 버릇이, 손버릇이 잘못돼가지고 저거.
<laughs>
우리 아이들 잘 자라라.
아, 아닙니다.
<laughs> 6마리 있어요.
아, 나도 존나 궁금하다. <laughs> 아, 이렇게 많이 들었구나.
<laughs>
아, 궁금했어. 여자 가방에 뭐가 들었나.
왜요? 뭐가 있는지 궁금하다니까요, 그게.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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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얼고 있다, 얼고 있다. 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뭐가?
빨리 올라와요. 아, 나 진짜. <laughs>
아이고.
야, 너 이거 뭐 하는 거야, 지금? 야, 비켜.
아이고.
뭐 하는 거야? 안 돼. 안 돼. 저 멀리 가.
야, 뭐야, 빨리 와. 아, 왜 거미야, 이거 왜 또?
아니, 제 새끼들이에요. 제발.
에?
제발.
다 키울 수 있어요, 외부는.
안 돼.
근데 저희를 공격한다는 게 단점?
됐어, 됐어, 됐어.
야, 가방 짚고 빨리 가자. 가자. 출동.
엄청 빨리 올 텐데, 저희.
가자, 얘들아. 얘들아, 가자.
우마컷이다.
어떻게든 가야지 뭐. 방법이 있어? 가다가 불 피고 가다가 불 피고 해야지 뭐. 빨간색 되면 불 피고 빨간색 되면 불 피고.
다음 분은 제가 피우겠습니다.
빨간색 되면 얘기해.
빨간색 됐는데.
예.
빨간색 됐어?
네, 됐어요.
불 켜, 불 켜, 불 켜, 불 켜.
제가 필게요.
빨리.
빨리 펴. 아, 큰 걸로 피지 마, 이씨.
아, 그게 아니라 나무 잎이 이게
<laughs>
아, 또 여기
없어요.
비싼 걸 펴.
있어야 되겠다.
아, 진짜.
마차 나무.
나무 아까운 줄 몰라.
<coughs> 지피 없어, 지피.
됐다. 고독하다.
내가 올라가면서 중간중간 불 펴놓게.
네.
네.
니네들 딱 걸릴 만한 타이밍에. 나는 버팔로 모자 있으니까 조금 더 오래 버티거든? 길이 어딘지를 모르겠네. 이쯤에서 하나 펴놓으면 될 것 같긴 한데. 이쯤에서
아우.
됐고,
뿌듯하다. 그래도 6마리 있어.
다 죽일 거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저기 끄트머리에서 한번 또 키우면 될 것 같고,
한 마리 어디가? 왜 가출해? 오지 마. 아니, 가지 마. 어디가? 아, 밥 안 줘서 그렇구나. 미안. 자,
이쯤에서 한번 또 키고.
됐다.
집이 거의 다 왔어요. 중간에서 한 번만 더 피면 되겠다.
가자, 연이야.
가자, 얘들아.
네.
난 몰라.
<laughs> 너 입 돌아가 임마. 여기서 자면.
오, 따뜻 따뜻.
저기서 자.
가자.
내가 딱 적절한 위치에 해놨지?
네.
야, 이게 아빠 마음이라는 거야. 어?
피종을 참 잘해놓으셨네요.
우리 거미들이 많이 느려야 아직.
위치적으로 딱 정확한 위치에.
걸음이 느린 아이.
거의 다 왔는데. 여기다.
오, 오, 타이밍.
타이밍 쩔지?
오, 오,
일렬로 줄 맞춰 와.
대단하다.
오, 대박. 가자.
토끼도 수고 안 했네 이것들. 집을 지금 도대체 뭘 하고 있던 거야 이 집에서 둘이서.
돌 캐고 있습니다.
어?
음식하고 있습니다.
이거 지금 토끼가 지금 꽉 차가지고, 어? 전부 다 나 지금 잡아달라고 지금 이러고 있는데
어머.
어어. 내가 필게, 내가
어떡하지?
얘들아, 여기야, 여기야.
내가.
스톤 4개 만들어놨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뭐야, 저거? 헐.
일단 수거한 거
저거 늑대 돼지.
늑대인간 돼지다.
오빠 혹시 지금 불 필 수 있어, 여기에?
넣어놓고, 돼지꼬리
아니, 없어. 달려.
어떡하지?
달려. 집 다 왔어.
좀만 달려.
야.
저 지금 거의 죽기 직전인데 얼어가지고.
뭐 먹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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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먹을 것도 없.
그러면 상자 놓고 패딩이라도 입어. 상자 좀 이따 집으면 되잖아.
네. 아, 패딩 효과가 없어요.
진짜?
다 왔어, 다 왔어.
죽으면 안 된다.
아, 지금 집 앞에서 죽을 것 같은데.
안 돼.
안 돼, 안 돼.
와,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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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집 앞에서 죽었어.
빨리 와, 빨리.
<laughs>
올!
안 돼.
정말 집 앞에서 죽었네?
아이씨.
홀,
왔는데.
야, 불 들고 일로 와봐.
1.
부활제로 들고 빨리 일로 와.
부활재료 잠시만요. 만들어야 되는데?
이건 뭐야, 이 새끼. 가, 이 새끼야.
아, 예쁘지?
좀 좀비, 좀, 아, 늑대인간 돼지예요.
그냥.
깔끔하구만.
가출아, 밥 안 줘서.
에이씨, 빨리 부활해줘.
잠시만요. 부활.
아, 날이 밝는다, 곧.
아, 밀집이 없어, 또.
7개.
어.
기어를 여기다 넣어놓고.
똥 5개.
와, 우리 기어 10개나 있네. 이빨이 어디였지?
가자!
들어라.
이빨이 어디였는지 안 보이네.
이빨 여기 있어요.
살려줄게, 잠시만. 너 어딨니?
여기 계란 모양 있는데.
아, 계란 뭐야? 아, 여기 있네.
네.
너 어딨니?
어디야?
이빨, 보석,
이거를
뿅.
좋아.
몬스터 고기는 필요 없고.
됐다.
얘들아, 여기 집이야! 다 왔어.
됐어. 정리 끝.
이리 와! 옳지, 옳지.
<clears throat> 네, 살렸어요.
살렸지? 살렸어?
나 이제 여기 살아.
자, heatstone도 이제, heatstone이 4개야?
네, 좀 더 만들까요?
어, 하나씩 가지고 있어요.
아니, 우리 인원이 몇 명인데. <laughs> 아, 가지고 있어?
저희들은.
그러면은 이따 노아 거만 하나 더 만들어놔.
네.
노아 거.
네.
노아 올 때 됐다, 야. 야, 육포 수거해야 된다.
와, 안 되겠다.
내가 아래 수거할게.
네.
하나만. 그리고
집안일도 하다 보니까 재밌네요.
그치? 원래 넌 천성인 거야. 그게 천직인 거야.
아, 시간 가는 줄 모르겠네요.
어? 그럼 집안일이 얼마나
말
시집 가야겠다.
힘든 건데. 어?
<laughs>
좋은 남자만 소개시켜주면 되지?
네.
아, 이거 안, 그냥 거미를 버리고 와야 되나?
<laughs>
이거 얘네들 지금 나 고기가 없네? 먹일 고기가 없네?
자, 육포 널고
그 뭐야, 그거 뭐지? 누구 그거 어디 있어? 아뮬렛?
고기를 다시 널어야죠.
누구 누나?
3개,
누나?
1개,
응?
Amulet 어디 있냐고, amulet.
무슨 amulet?
하나, 둘, 셋, 넷.
그거 living amulet.
이게 뭐야?
와, 소름.
아싸, 이제 이 모자로
어딨어?
집이 있는데 왜 들어가질
바꿨어.
이게
못해?
왜?
넣고
아니, 그게 물어보는 거야, 어딨냐고.
됐다.
아, 오늘 하루는 휴식. 아, 우리 정말 너무 힘들게 저기 했어.
일로 와봐.
야, 소프야.
<laughs> 어?
소프야.
어?
금 상황을 봐야겠어.
얘네 거미 여기 집에 못 살게 해?
어? 금이 하나가 늘었네?
거미 뭔 말이야, 그게?
나 거미 끌고 왔는데. <laughs>
일단 안 건드린 거 확인했어.
나, 못해?
거미집에서 살게 한다고?
버팔로 모자 여기 있고.
못하지. 이미 그건 딴 거미집에서 가져온 거니까.
나 웨본은 언락도 못했어, 지금.
토끼 상황을 한번 볼까?
그거 그냥
독침.
이 지금 몇 개 있어요, 셰리님?
이렇게 누나 데리고 다니다가 죽이던가 해야 돼.
에, 불쌍한 것들.
독침 여기다가.
아니야, 밥 안 주면 가출하더라고.
밥 안 줘야지, 계속.
토끼 상황에 꽉 찾고 꽉 찾고 꽉 찾고 꽉 찾고 꽉 찾고
아이, 참.
여긴 비어 있어요.
까먹고.
비었고 비었고 두 칸 비었네. 수거해와야겠다.
됐고.
이거 덫이 다 됐네? 아,
아, 추워.
수거하러 갑시다.
얘네 하나하나 불 태울 순 없나, 그냥 라이터로? 불 붙냐, 너? 안 붙네.
좀 밑에다가 이렇게 해야 된대요. 위에다 하면 잘 안 잡히고
그러면은, 여기에 놔. 여기에 놓은 다음에, 여기다가 불을 질러.
밑에다가 이렇게. 참고로 우린 두 번째 겨울이야, 이번이. 두 번째 겨울이기 때문에
이렇게. 요렇게. 타라, 타라. 좀 타.
우리는 굶고 싶습니다, 진짜.
불 타.
템이 너무 풍족해서 굶을래야 굶을 수가 없는 지금 구조로 열심히
<laughs>
아, 안 타네.
해서.
<laughs> 아, 안 탔어.
오케이.
노버 언니 집 용과 몇 개 있어요?
용과?
네.
나한테?
네.
나한테 없고 저기 다 그 냉장고에 넣어놨어.
다 널어놨나? 야, 다 널어놨어. 그렇지, 그렇지.
어, 냉장고 없는데?
쉐리님 혹시, 피
응?
저기 위에 냉장고 있어.
좀 차셨습니까?
여기 여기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왜?
아닙니다. 조금 다음날 아침에 제 아래 6마리 좀 때려잡아 주십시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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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냉장고.
알았어.
지금은 <laughs> 애들이 집에서 다 나와가지고 활동 중이라.
뭐야, 뭐야, 아씨.
와, <laughs> 내 천국이다.
용과 썩?
<laughs> 개 많아.
썩었어?
뭐가 썩어?
둘.
용과.
아니?
언니, 저 지금 저기 요리창에 있는 거 다
괜찮은데, 아직?
소프랑 누보가 아이템을 꽁쳐놓는다고?
썩어.
어디다가?
오케이, 오케이.
저랑 누보 누나가 왜 아이템을 공쳐놓습니까?
어디다가 꽁쳤는데?
안 공쳤습니다, 저희는.
부부횡령.
누가요?
제보가 들어왔어.
무슨 아이템이요?
아, 무슨 아이템을 제가 공칩니까?
<laughs>
지금 금,
야, 닥터야.
어?
금 같은 거 없어.
야, 금 쓸 때 나한테 보고하고 써야 돼.
너 이따가 몬스터 고기 좀 갖고 와봐.
니네들.
네네.
알겠지?
없어, 몬스터 고기.
몬스터 고기 없어? 냉장고에 있을 텐데?
어. 아, 지금 나 돌 캐러 와서.
여기 하나 있는데, 하나? 야, 니네들.
언니 몬스터 고기 9개 있어.
근데 내가 집 가면,
금 쓸 때, 야, 조용히 해, 조용히 하고!
네.
금 쓸 때 나한테 보고하고 써.
네.
네.
금은 내가 관리한다. 그래.
노아 들어온다.
내가 지금 가면 다들
노아 들어왔다고?
네.
거미가 공격할 거야.
근데 우린 겨울을 나야 하잖아. 두 번째 겨울이란 말이야.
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정도 음식이면?
뚜루뚜루.
끼가 멈추지 않아.
근데 토끼고기는 솔직히 많이 안 차더라, 배가. 야, 이거 왜 하트스톤이 이거 왜 서멀스톤 이거 왜 빨갛게 안 되지?
요리했을 때 이제 많이 차는 거죠.
불이 더 활활 타올라야
불이 약해서 그러나?
불 활활 타올라야 돼요.
돼.
자,
좋아, 한 마리 가출했다.
토끼고기, 사탕, 베이컨 에그 이거 먹을만 한 거니?
아, 다시 컴백했어.
베이컨하고 에그?
네.
네, 그거 되게 좋아요. 체력 올려줘요.
어, 진짜?
네.
아싸.
자, 이제 노아도 들어오니까 우리 지금 돼지킹도 끝냈고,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도록 하겠어요. 첫 번째 프로젝트는 3명이 빠져서 그 내 화면 보면은 우리 그 돼지킹으로 가는 웜홀 있지.
네.
그 웜홀에다가 전진기지를 세울 거야.
네.
여기다가. 그리고 여기가 왜 좋냐면 에스키모 이글루가 2개나 있어. 여기에 바로 옆에.
오.
그래서 그 니네들이 좋아하는 이동 속도 빨라지는 이 워킹 케인을 또 만들 수 있다는 거. 가서 작업을 해서, 그러니까 전진기지를 세우면서 이틀에 한 번씩 젠된다며 그 바다표범이.
오.
네.
그래서 걔네들을 후려잡아서 워킹 케인을 만들 재료를 5개를 확보를 하는 거야.
네.
오, 와우.
네.
전진기지가 어딘지는 알지? 아까 가봤잖아. 웜홀 타봐서.
네.
네네.
네.
거기다 전진기지고. 그 두 번째는 이제 노아 들어오니까는 노아가 보여주는 막 기적을 우리는 또 경험을 하면 돼.
<laughs>
기적을. 불 좀 더 필래? 이 스톤이 이게.
제가 파이어 한번 넣어드리죠. 네.
오.
됐어. 노아 들어왔다 그러지 않았어?
스팀에 로그인했어요.
아, 스팀에?
오늘 스팀 로그인해서 게임까지 켰는데?
들어오겠지 뭐. 분가는 아니에요. 분가는 아니고 그냥 저기 전진기지 만들어 놓게. 이따가 아이템 수급을 좀 원활하게. 금 아까 터지는 거 봤잖아. 막 금이 막 그냥 비가 오듯이 막. 야, 너 왜 일로 와? 니네 집 안 가고.
아니, 이제 다 가출했어요. 먹을 거 안 줘서.
너 거미 하나도 똑바로 관리를 못하니. 어?
아니, 일부러 놓아준 거예요. 자유.
아니, 거미를 <laughs> 너 캐리 키우는 이유가 거미 이거 거미줄하고 공급 원활하게 하려고 하는 건데.
아, 거미 밑에 엄청 많아요. 네, 밑에 있어요, 밑에. 아, 엄청 많은데.
<clears throat> 지금 인티 누나가 마음 먹고 거미 데려오면 우리 다 죽어요.
진짜 많은데. 진짜 엄청
<laughs>
아니야, 내가 다 죽일 수 있어.
많은데.
내가 다 죽일 수 있어.
<laughs> 또 혼났다.
지금 가장 필요한 재료가 뭐냐면
지금 모자
감사.
일로 와.
풀하고
아니, 모자.
숯은 이 정도면 됐고,
Thank you.
잠 좀 자기, 아, 아침이구나. 끝남.
닥터는 토끼 수거 해오고, 소프는 나무 캐와.
네.
네.
나무 캐오고,
저 뭐 해올까요?
너는 돌 캐와.
네.
음.
지금 저 돌 캐고 있는데.
둥그런 돌. 아, 돌 캐고 있어?
네.
그러면 뭐 해올까요?
여기 나무 많은데?
그러면은 너는 풀 캐와.
음.
웨버.
네.
풀 캐오고.
왜 쇠도끼야?
그리고 나는 똥 주스러 가야겠다.
왜?
연희는 집에서 요리 만들고 있어?
네.
오케이, 오케이. 오늘 일과 시작.
나이스.
아, 누보한테 일을 안 시켰구나. 누보를 뭘 시키지?
저 지금 나무 배고 있어요.
나무 베고 있어요. 네.
왜 이렇게 버벅대?
잠시만요.
왜?
아니, 아니에요.
아니, 아니에요.
풀, 풀, 풀,
아, 나 스톤 안 듣고 왔다. 아, 스톤. 얼어 죽을 뻔했다.
풀, 풀, 풀.
금도끼 써.
베리.
음.
얼어 죽을 뻔했어.
비팔로다.
어, 추워.
<laughs> 주웠다, 똥.
내 돌멩이.
발전기다. 발전기예요.
내 돌멩이. 그리고 나 패딩을 입고 가야겠어. 내가 여기다 가방을 몰래 숨겨놓을 건데 이거 건드린 새끼는 아주 죽을 줄 알아. 너 왜 일로 와서 훔쳐봐, 연희.
<laughs> 네? 아니, 빨리 다녀오십시오.
훔쳐보지 마.
이거 빨리 토끼 수 다시 모아야 될 것 같습니다. 엄청 많이 잡혀있는데?
난 내 가방에 뭐가 몇 개 들었는지 다 기억하고 있어. 금 15개.
연희야, 뭐해? 연희야, 그 어르신 가방 그 함부로 손대는 거 아니야.
어? 내가 언제 그랬다.
응.
다 들린다. 여기 버팔로들 다 어디? 아, 여기 있구나. 똥을 수거를 합시다. 우린 똥이 필요합니다. 얘들 발전기네. 근데 나는 버팔로 모자를 쓰고 있기 때문에 버팔로들 공격을 안 합니다.
네.
발전기 때도.